한 지역주택조합이 준공 허가도 받지 않은 아파트에 100여 가구를 불법 입주시켜서 논란이 일고 있습니다. 왜 이런 일이 벌어졌는지 김소영 기자가 취재했습니다.
경남의 한 지역주택조합이 건립한 190여 가구 아파트입니다. 준공 허가도 안 났는데 전체 가구의 절반인 100여 가구가 입주했습니다. 거제시의 고발에 따라 입주민들은 주택법 위반 혐의로 경찰 조사를 받을 처지입니다.
페널티를 물었거든요. 한 7, 8개월 정도 페널티 물었어요. 예, 그리고 한 달에 돈 7, 80, 90씩, 80만 원씩 이렇게 다 나가는데.
공동시행사인 주택조합과 시공사 측이 맺은 협약서입니다. 당초 완공은 5월까지였지만 공기 지연으로 완공일이 2개월 늦춰졌습니다. 완공 날짜에 맞춰 입주를 계획한 조합원들이 불법 입주를 강행할 수밖에 없게 된 겁니다.
사실 그 부분은 조합에서 알아서 해야 될 문제인데 날짜를 정확히 못 잡았죠.
일반 분양 아파트의 경우 사업자가 입주 예정일을 이행하지 못하면 입주자에게 입주 지연에 따른 지체상금을 지급토록 하고 있습니다. 하지만 지역주택조합 아파트 조합원의 경우 이러한 보호를 받기 힘듭니다.
조합원 한 명 한 명 한 명이 사업주, 건축주란 말이에요. 자기가 늦은 걸 자기한테 어떻게 책임 추궁해?
전문가들은 지역주택조합 아파트는 사업 시행의 변수가 많은 만큼 입주 가능 시기를 보다 꼼꼼히 확인해야 한다고 조언합니다. KBS 뉴스 김소영입니다.